Permission_to_Dance 들었죠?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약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약간 마이클 잭슨의 행보를 봤을 때 그가 좀 해왔던 음악들의 주제를 보면은 뒤로 갈수록 약간 막 세계의 평화, 지구, 환경, 아이들 이런 되게 엄청 공익 광고스러운, 뭐랄까 주제가 개인적이지 않은 그런 노래들이 많아졌거든요. 이제 선배님들이 그걸 해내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자마자 호비 형한테 연락을 드렸죠. 너무 좋다고. 노래도 너무 좋고 그 뮤직비디오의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랬답니다. 마스크 벗는 건 좀 감동신이었어. 빨리 그래야지 우리도 만나는데.